이거 보면 우리 구독하는 사이다.
안녕하세요, 사이툰님. 저는 초등학생 5학년이고 아빠가 되게 멋있었던 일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번에 아빠랑 할머니 집에 놀러갔을 때였어요. 저희 할머니 집은 저희 집이랑 10분 정도 걸리는 가까운 거리였고 아빠가 두부 한 개 사오라고 5,000원짜리 한 장 주시고 심부름 갔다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 근처 슈퍼에 가서 두부를 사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저희 학교에서 성격 더럽기로 유명한 저희 학년 중에 일진 남자애가 제 앞길을 딱 막는 거예요. 야, 너 지금 심부름하냐? 응. 야, 나 게임하게 2,000원만 줘봐. 안 돼. 이거 심부름하고 남은 돈이란 말이야. 아이씨, 좋은 말 할 때 내놔라. 어? 뒤지고 싶냐? 아, 진짜 안 되는데. 저는 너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남은 돈을 줬고 억울하게 삥 뜯기고 할머니 집에 왔는데 저희 아빠가 잔돈이 부족한 걸 보시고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이 녀석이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을 하고 샀어야지. 지금은 괜찮은데 다음부터 그러면 혼나. 알았어? 라고 말씀하시길래 크게 혼내신 건 아니지만 제가 여태 심부름했던 것 중에 한 번도 먹고 싶은 걸 산 적도 없고 제 마음대로 한 적도 없고 거짓말 한 적도 없는데 제가 자존심이 강했고 누구한테 이러고 그런 걸 잘 못하는 성격인데 그때 너무 억울해서 그런지 아빠한테 사실대로 아까 있었던 상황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아빠는 듣자마자 뭐? 지금 나가자. 그 새끼 어딨어? 아, 아니야 아빠. 그냥 가지 말자. 저는 말을 하고 나서 아빠가 참교육해줘도 그때 일진한테 보복당할까봐 조금 무서웠었어요. 아니긴 뭐가 아니냐? 빨리 안 나와? 학교 근처 거기 슈퍼 맞지? 아빠는 제 손을 잡고 끌고 가셨고 거의 질질 끌려가서 학교 앞 문방구에 도착했어요. 게임할 곳이라고는 저희 학교 앞 문방구밖에 없어서 아마 거기 있을 것 같다 생각을 했고 학교 정문 앞 문방구는 총 3개의 문방구가 있었고 붙어있는 구조였었거든요. 거기 중앙에서 저희 아빠가 소리 지르면서 우리 아들 돈 빼는 새끼 나와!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게임하던 아이들도 아빠에게 모두 시선 집중해 문방구 주인분들 세 분 다 나오셨고 그때 그 아까 삥 뜯은 일진 개가 어슬렁어슬렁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진 개가 얼마나 싸가지 없었냐면 작년에 얘가 다른 애를 때려서 그 아이 엄마가 혼내러 왔었는데 걔가 아, 뭐야, 어쩌라고, 아줌마도 맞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피해자 엄마를 위협하고 욕까지 했었거든요. 이거 말고 여러 가지로 사건이 많은 답 없는 녀석이었죠. 저 녀석이냐? 저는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걔가 저희 아빠를 보자마자 아저씨는 뭔데요? 라고 하자마자 저희 아빠가 그 녀석 멱살과 사타구니 쪽 바지를 잡더니 들고 옆에 있는 가로수 쪽으로 집어던져 엎어치기를 했어요. 일진 개가 <clears throat> 하면서 쓰러졌는데 이게 현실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어리둥절하고 당황해하는 일진 개 머리채를 잡고 일으켜서 다시 들고 집어던지고 한 세네 번 반복하니까 일진 개가 너무 놀라서 눈물 콧물 범벅이 돼서 빌면서 아저씨, 제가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성격상 한 번 눈 들어가면 진짜 보이는 게 없으신 분이고 막 무기로 패기보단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조절하시면서 다리를 후려서 쓰러뜨리거나 집어던지는 정도로 했었죠. 들고 엎어치기를 몇 분 동안 반복하시다가 일진아 얼굴은 눈물 콧물 범벅에 온몸은 모래투성이가 돼서 저희 아빠한테 엎드려서 빌며 사과하고 아빠는 그대로 일진을 문방구 안으로 끌고 데리고 들어갔어요. 설마 더 심하게 때리실라나 했는데 죄송하지만 종이랑 펜 하나만 쓰겠습니다. 문방구 주인분은 놀라셔서 아, 네네 라고 말하셨고 아빠가 종이에다가 일진한테 반성문 겸 각서 쓰라고 하셔서 일진은 반성문 겸 각서를 썼고 그 종이를 아빠가 자기 지갑에 보관하시고 너 다시는 돈 뺏지 않겠다고 아저씨랑 약속했고 이렇게 각서까지 쓴 거야. 알았어? 한 번만 내 아들 돈 더 뺏거나 내 아들 포함 친구들도 다른 학교 친구들도 돈 뺏거나 나쁜 짓 하면 그땐 너네 부모님 앞에서 이것보다 더 심하게 혼날 줄 알아. 아저씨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네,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요. 잘못했어요. 그리고 사내 새끼가 돈이 필요하면 정당하게 돈을 구해야지. 치사하게 남들 돈이나 뺏고 아저씨가 2,000원 줄 테니까 이거나 받고 남들 돈 다시는 뺏지 마라 하시면서 일진에게 2,000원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일진은 꽤 얌전해졌고 반에서 조용히 지내고 항상 학교 앞 문방구에서 유명한 녀석이라 문방구 주인분들도 싫어하시고 친구들도 걔를 다 싫어했는데 반에서 조용히 있고 문방구 근처에 오지도 않고 자기가 정말 나쁜 짓이었다는 걸 깨달은 건지 반성한 건지 밖에 있는 걸조차 안 보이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사실 40대에 불구하고 식스팩이 있고 안 그래도 운동하는 저희 아빠가 대단하고 멋있었는데 일진을 참교육해주는 모습을 보고 너무 멋있고 대단하고 사랑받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빠 완전 멋있어요.